제가 공연을 한 달 정도 했었는데 진짜 힘이 들어서 못 버틸 줄 알았어요.
음.
원캐스트였고.
아.
그런데 제가 하나 깨달은 건 마음이 되게 즐거웠어요. 몸은 너무 힘든데 이 사람들하고 같이 이 작업을 한다는 게 너무 즐거운 거예요. 마음이 즐거우면 이 몸도 마음도 이겨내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.
그래서 앞으로 조금 좀 즐겁게 일을 하자. 이 시간도 어차피 지나면 안 오는 거니까 어, 그냥 지나고 나서 후회하지 말고 계속 즐기면서 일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어요.
어. 그래. 그거 중요해요.
며칠 전서부터.
아. 그전에 일할 때는 그런 생각이 좀 안 들었어요?
현장을 되게 좋아했어요.
음.
그런데 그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뭔가 해내고 싶은데 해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, 그리고 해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욕심인 거죠.
아.
그러니까.
음.
그런데 지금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, 내가 느끼는 만큼.
어.
그러면 저도 모르게 다른, 다른 게 생겨나는 것 같아요.
음.
내가 더 이상 뭐가 되지 않아도 돼. 그냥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그냥 즐기고 최선을 다하면 돼. 라는 생각인 것 같아요.